오 단 도전 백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고목 두 개를 두었고요. 고목은 세력 바둑이죠. 화점 정석과 비슷하게 되었네요. 끊어지면 재미가 없죠. 연결을 해서 튼튼하게 해놓겠습니다.
여섯, 일곱,
흙이 이렇게 뻗어나가는 것은 약점이 있으니까 좋지가 않죠. 하변에 집 주는 것을 싫어해서 이렇게 두었는데요.
하나, 둘, 셋,
흙의 돌이 이곳에 놓이면서 고목 세력 작전은 그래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붙이는 수법은 상대방의 응수를 물어보는 겁니다. 어떻게 두겠느냐 하는 응수타진이죠.
하나, 둘,
흙의 돌들이 이 선에 많이 놓여 있습니다. 이 선은 패망선이라 해서 좋은 게 아닌데 이 흙의 돌이 살았을까요? 두 집이 흙이 이렇게 들어오면 치중 가고요. 아, 여기를 나가서 우선 당장은 살지를 못하죠. 이 백돌과 수상전을 하려고 하나?
둘, 셋, 넷,
여기 단수 치고 끊고 수상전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곧바로 끊게 되면 모양이 유가무가가 될 가능성이 많아서 살짝 부담이 되네요.
하나,
네 돌을 연결을 해가자 하는 의미고요. 흙이 이렇게 두 점을 축으로 잡을 수는 있습니다. 이 정도 백집을 지으면 백이 좀 괜찮은 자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렇게 바짝 다가서는 것은 좀 심하죠. 축으로 잡혀있는 이 돌이 달아나 버리면 흑이 좀 곤란하죠. 흑이 응수하는 것은 이 두 점이 달아날 수가 있기 때문에 흑에게 큰 부담이 되는 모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결국은 여기 응수를 못했네요. 두 번 뚜어가지고 축머리의 효과. 나가면 맞고 축이 안 될 것 같은데,
둘, 셋, 일곱, 여섯,
살아가게 되면 끊어지는 단점이 남고요. 가운데 쪽에 포위가 되면은 어차피 이 돌은 못 살죠. 빈 삼각으로 뚜어져 있는 이 흑돌 여섯 점은 모양이 상당히 둔한데요.
둘,
장문하면 잡을 수 있나 볼까요? 나오면 맞고 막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모양은 이쪽인데요.
하나, 둘, 넷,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기를 뚫까 이렇게 뚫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여기도 가능하겠죠. 가운데 이 흑돌을 다 잡게 되면 많이 유리한 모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전하게 두려면 여기에 단수를 쳐야 돼요.
다섯, 여섯,
안전하게 두느냐 거칠게 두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의 기풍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여덟, 아홉,
내 모양이 튼튼한가 약한가에 따라서 행마가 달라지는 거죠. 흑도 눈치가 좀 빠르죠. 여기 끊으려고 했었는데 보강을 했어요.
하나, 둘, 셋,
여전히 공격을 당하는 자세이기 때문에 불안한 가운데 진행이 되고 있고요. 백의 돌은 튼튼하기 때문에
셋,
이렇게 계속 밀어가는 것은 중앙의 돌을 잡겠다 하는 의지가 보이는 수이죠.
하나,
공격을 당하면 이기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도 보통 경우는 잘 안 두는 건데 가운데 돌을 잡겠다는 목표가 있거든요. 내 돌을 살아놓고 집짓기나 공격이 있는 건데요. 미생마로 남겨져 있으면 그 고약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두기가 어려운 이유가 미생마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대마도 미생마죠.
하나,
양곤마인데요. 양곤마 무사하기 어렵다. 뭔가 하나 다친다는 뜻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어지는 단점이 있으니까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은 느려서 안 됩니다.
하나, 둘,
단수를 쳐서 끊어지는 것을 방비하는 수가 되겠고요.
둘,
흑은 따먹거나 뭐 빠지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세 점이 가벼워진 겁니다. 흑이 끊으면 단수를 쳐서 세 점을 버려도 중앙의 돌이 아주 위험하게 되었어요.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빵 때림을 해놓은 이 백의 자세 견고한데요. 여기 단수 친 거는 진작부터 어, 미리 잘 떠놓았다 이렇게 자평을 해도 되겠습니다.
하나,
들여다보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끊어지는 단점이 없어졌죠. 이제 이 대마가 알겠습니까? 있죠. 아직까지 한 집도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마음 놓고 공격을 해갈 수가 있습니다. 빵 때림을 한 이 돌들은 다 살아있는 돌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도 견고하게 되어 있고 바둑은 약점이 없어야 됩니다. 단점이 있으면 그때부터 바둑은 두기가 중앙의 흑대마는 거의 뭐 잡힌 것 같은데요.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연결하면 바깥을 꽉 막아서 달아날 길이 없다.
둘,
견고하게 지켜놓았어요. 이 백부터 다 연결이 되었죠. 이렇게 단수 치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좋지가 않죠. 가만히 뻗어놓는 게 침착한 공수 방법이다. 십중 팔구라 그래서 열 번 가운데 여덟, 아홉 번 이런 게 좋아요. 근데 어떤 경우는 또 바로 막는 게 좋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한 집을 만들었는데 사나요? 못할 것 같은데? 대마가 다 잡힌 모양이 되겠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흑의 의도가 여기에 집을 만들자 하는 것이니까 여기 두는 것은 절대적인 한 수가 되겠죠.
하나, 둘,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상대방의 약점이 보이면 여기를 하나 끊어가는 게 좋은 수입니다. 이 사이의 백돌이 수가 얼마 안 되죠. 뒤에 돌을 잡자고 하면 내려서고 여기 껴붙이면 넘어갈 수는 있는데 다음에 잡으러 가면은 수상전에서 백이 잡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지켜놓는 것이 정수네요. 해력 삭감을 위해서 들여다보고 한 칸 뛰어나가는 자세를 두면 흑 다섯 점이 살아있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뻗어서 살아놓는 것이 정수였습니다. 빨리 해결을 하는 것이 올바른 수가 되겠습니다. 충머리를 이용을 당해서 곤란하게 되었습니다. 백두 점이 달아나면서 이 바둑의 성패도 결정이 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